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command panel에 대한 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and panel이 뭐냐면요. 자, 여기 화면 우측에 보이시는 자, 이쪽 영역 있죠? 자, 이쪽 영역을 command panel이라고 부릅니다. Command panel은 자, object를 만들고 편집하고 제어하는데 자, 모든 명령들이 여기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은 자, command panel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and panel에는 보시는 Create Tab, Modify tab, 그리고 Hierarchy tab, Motion tab, Display tab, Utility tab이 있는데요. 저기서 보시면은 여기를 탭, 각각의 탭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으로 하는 것이 자, Create tab. 자, 이게 뭐냐면은 자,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가장 맨 처음에 기초 도형을 만드는 그런 탭인데요. 여기서도 보면은 자, Geometry 삼 차원 모델이 있고요. 그 다음에 Shape, 자, 여기는 자, 이 차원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라이트, 조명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카메라, 자, 카메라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helper를 생성할 수 있고요. 여기는 Space Warps를 생성할 수 있고요. 이것은 자, 시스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다른 거는 그다지 알 필요가 없는데, 자, 일단은 우리는 여기서 보이시면은 여기서 보이는 Geometry와 라인, Shape, 그죠? 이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배우게 될 라이트하고 카메라가 있는데요. 이것은 나중에 조명하고 카메라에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이시면은 자, Standard Primitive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Object 타입이 박스, cone, sphere, geosphere, cylinder, tube, torus, pyramid, teapot, plane 이렇게 있죠. 자, 이것은 이제 일일이 설명드릴 필요는 없고요. 자, 하나씩 각각 눌러서 이렇게 생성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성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Sphere, sphere는 말 그대로 공이고요. 그 다음에 geosphere는 자, 이것도 구긴 구인데, 자, geometry sphere. 그리고 이것은 실린더, 원기둥을 생성할 수 있고요. 튜브, 튜브는 말 그대로 튜브 모양을 자, 이렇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orus는 이렇게 도넛 모양을 생성할 수 있고요. 자, 피라미드는 말 그대로 피라미드 모양을 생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teapot는 아까 봤듯이 주전자 생성할 수, 생성할 수 있고요. 자, plane은 자, 이렇게 넓은 판을 자, 이렇게 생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본 도형을 생성할 수 있는데요. 자, 이것은 여러분께서 한번, 한 번씩 눌러보시면 되고요. 자, 이, 제가 말씀드릴 것은 자, 이 기본 도형의 공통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생성을 하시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보시면 파라미터라고 있는데 length, width, height, length segment, width segment, height segment가 있는데, 자, 여기 보이는 것은 뭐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 길이를 나타내고요. 길이, 너비, 그 다음에 높이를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segment라는 것은 예를 들어 이를 추가하면은 자, 이 segment, 자, 이 층을 이렇게 더 만들어 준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층을 만들어 준다는 거고요. 자, 이것은 모든 기본도형의 공통사항으로 있는데요. 콘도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뭐 radius 일, 첫, 번, 첫 번째 반지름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반지름, 그 다음에 높이, 높이 segment, cap segment, 그 다음에 사이드, 사이드 이런 식으로 파라미터가 있는데 여러분께서 하나씩 생성을 하시고 하나씩 한번 이 파라미터를 건드려 보시면 아, 이게 이거구나 하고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이것은 그다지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이것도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Extended Pyramid는 좀 더 복잡한 도형을 이렇게 생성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것은 Standard Primitive하고 막 같은 내용이니까요. 자, 이것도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뭐 다른 것들도 뭐 일일이 설명하면은 한도 끝도 없을 정도로 여러 가지 도형들을 생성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자, Shape 탭인데요. 자, Shape 항목은 뭐냐면은 말 그대로 이렇게 자, 이 차원 선이나 자, 이 차원 서클, 자, 이 차원 rectangle, 자, 이런 것을 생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런 것도 알아두시고요. Spline이나 뭐 NURBS curve, Extended Spline 있는데 이런 것은 뭐 복잡한 내용이니까 그다지 쓰지 않고요. 자, 기본 spline만 우리는 알고 있으면은 그다지 큰 무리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라이트하고 조명, 이 나머지는 뭐 그다지 사용하지 않는 것들이고요. 이 두 가지는 나중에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Modify 탭이 있는데요. 자, 이것은 뭐냐면은 Create 탭에서 만든 만든 것들을 우리가 Modify 탭에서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것도 보시면은 제가 뭐 말씀드린 건 그다지 없는데, 그 맥스를 전문적으로 모델링을 하시고 뭐 그런 식으로 가신다면은 여기에 대해서는 진짜 할 말이 많은데요. 어, 그런데 여, 우리는 그냥 이미 모델링 되어 있는 자동화 도면을 열로 넘겨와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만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박스 같은 게 있다고 하면은 예를 들어 이것을 Edit Mesh를 해가지고 여기서 뭐 vertex를 자, 이런 식으로 뭐 잡아 늘리는 식으로 잡아 늘리신다는 식으로 자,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변형이 되죠. 자, 아니면은 투디 shape, 자, 이런 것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쓰리디 캐드에서 많이 본 내용이죠. 자, extrude, extrude를 해가지고 자, amount, 자, 이 정도로 돌출을 시킨다든지 뭐 이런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첫 번째 Create 탭에서 만든 것들을 여기서 이렇게 변형을 시키는 게 바로 Modify 탭이고요. 자, Hierarchy 탭은요. 자, 이거는 약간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거는 자, object에서 만든 것들을 자, 이 기본 축 있죠? 기본 축의 내용을 바꾸는 겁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자, 다른 것들은 그다지 쓰지 않는데 자, 주로 제가 설명드릴 것 이 세 개인데요. 자, 이것을 처음에 Affect Pivot Only 하면은 자, 이것 이 중앙에 있는 이것을 pivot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걸 하시면은 이 pivot, 이 object는 그냥 있고 이 pivot만 자, 이렇게 움직이는 어, 그런 명령을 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걸 하시면은 pivot은 그냥 있는데 object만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걸 하시면 두 개가 약간씩 이렇게 해서 같이 움직이는 건데 이거는 그다지 쓰지 않으니까요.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거는 pivot을 움직인 거고 두 번째 것은 pivot은 그냥 있는데 이 object만 움직인다. 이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세 번째로 모션인데요. 이것은 나중에 제가 애니메이션에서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자, 디스플레이는 좀 중요한 내용이 몇 가지 있죠. 자, 바로 hide하고 freeze라는 놈입니다. 자, hide하고 freeze라는 것은요. 자, 보시면은 두 가지 용도로 쓰일 수 있는데요. hide는 말 그대로 숨기는 거죠. object가 너무 많을 때 얘는 넌 잠깐 숨어 있어라 그러면은 이것을 설명, 선택을 해가지고 잠시 숨기는 겁니다. 자, 선택을 한 다음에 hide selected 하면은 없어지고요. 다시 살려볼까요? 자, 그 다음에 선택을 한 다음에 hide unselected 하면은 선택되지 않는 걸 숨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다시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hide by name 그러면 이것은 선택을 하면은 자, 이 물체의 이름을 선택해서 숨길 것을, 이 숨길 것 리스트를 선택을 해서 숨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hide by hit는요. 자, hit는 말 그대로 건드려, 건드린다는 얘기인데, 자, 건드려서 없앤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뭐 가다가 이거는, 이거는 object가 많을 때 사용, 사용되는 건데요. 잠깐 이걸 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hide by hit, 뭐 지나가다 건들면 이렇게 하나씩 사라지는 거죠. 그 다음에 unhide all은 숨긴 것을 모두 나타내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unhide by name은 숨긴 것 중에 다시 나타내고 싶은 거를 리스트에서 선택해서 다시 나타나게 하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것은 저희가 나중에 자동화 라인 컨트롤 할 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자, 이것을 잊지 마시고요. 저는 이게 한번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이것을 그냥, 그냥 잊어버리지 마시고 다시 한번 어, 이 플레이 창을 앞으로 돌리셔가지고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시고 따라해 보시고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freeze인데요. 자, 이것은 object를 하다 보면은 뭐 선택을 하다 보면은 얘도 선택되고, 그러니까 숨어 있진 않고 화면에 나와 있어야 되는데 선택되면 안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얼려 놓는 겁니다. 한마디로 freeze가 뭐 얼리다는 뜻이잖아요. 제 생각엔 실체가 없이 만들어 놓는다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죠. 자, 선택을 하면은 자, freeze selected가 선택이 되죠. 자, 이것을 하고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회색으로 되죠. 그럼 이것은 object 화면상에 보이긴 하는데 선택은 안 됩니다. 이렇게 갖다 대고 선택을 해도 다른 것들은 선택이 되는데 이것은 선택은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것은 한마디로 보이긴 하는데 선택 권한을 사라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freeze unselected는 얘를 말 그대로 이 두 개를 선택했는데 선택되지 않는 것을 얼리는 거죠. 이렇게요. 이 두 개만 빼고 다 얼었죠? 그리고 freezed, freeze by name은 말 그대로 아까 같이 선택창에서 선택한 것만 선택해서 얼린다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freeze by hit는 아까 마찬가지로 건드리는 것만 얼리는 거. 뭐 얼릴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자, 이거를 얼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freeze by hit는 누르면은 클릭하는 게 자동으로 얼리는 겁니다. 자, unfreezed all은 자, 얼어있던 걸 전부 다 풀어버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거를 freeze를 한 다음에 unfreezed by name은 여기서 보시면은 자, 얼어 있는 것들 중에 리스트를 선택해서 풀 것만 선택해서 이렇게 unfreezed, 얼은 걸 풀리는 겁니다. 해동이라고도 하겠죠. 자, 그리고 unfreezed by heat는요. 자, 원래는 선택이 안 됐었는데 이것을 누르면 다시 선택이 가능하게 됩니다. 풀리는 건요. 자, 그래서 이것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풀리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hide와 freeze를 선택해 가지고 이 두 개를 이제 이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실 것이 유틸리티인데, 자, 유틸리티는 자, 쓰리디 맥스에서 많이 사용하는 유틸리티를 여기다 load 시켜가지고 그 외부 plugin을 여기다 불러와 가지고 사용을 하는 건데요. 저희는 뭐 여기서는 그다지 설명드릴 게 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그런 게 있다라고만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command panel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주로 알아야 될 것이 디스플레이가 좀 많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보시면 기본 도형이 있다. 이런 뭐 이 기본 도형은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자, 이 정도만 알고 넘어가셔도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상으로 command panel에 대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